안전하고 깨끗한 집이 최고죠.
멀리 지내다 보니까 항상 걱정이거든요. 어디 아프시진 않을까, 주무시다가도 무슨 일이 생기진 않을까, 그런 걱정 없이 지내시길 바라죠.
당신의 바람에 대해 고민하고 당신의 진심을 반영한 주거시설. 청양군에는 고령자 복지주택이 있습니다. 건강을 책임지는 보건시설, 편안하고 깨끗한 주거시설과 즐겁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까지 이곳에서의 생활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고령자에 아주 최적화된, 멀리 가지 않아도 현지에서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자녀들이 이제 걱정을 안 합니다. 엄마 이제 춥지 않고 좋지? 매일 이렇게 전화를 합니다.
청양군 고령자 복지주택에서는 단순 거주가 아닌 보건, 복지, 돌봄 기능이 한자리에서 이루어지는데요. 2층에는 재택의료센터와 건강상담실이 있어 어르신들을 위한 상담과 건강관리가 진행됩니다.
병원 진료가 필요하다고 판단될 때는 이제 의료원 쪽으로 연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응급 상황 또한 119와 연계하여 빠르고 원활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아파서? 오늘은 약 드셨어요?
또한 다양한 영양소를 고루 갖춘 식단에는 만드는 사람의 정성이 더해지는데요.
기초수급자분들이 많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이제 영양적으로 식사를 하시는 게 좀 어렵기도 해서 공동 주방을 통해서 영양가 있고 좀 질 높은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챙기는 거는 이제 단백질 부족하실까봐 단백질 쪽을 좀 많이 챙기고 있고요. 닭고기, 돼지고기, 혹은 뭐 생선 골고루 지금 넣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들어가게.
청양군 고령자 복지주택에는 대한민국 최초의 쉐어하우스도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병원에 입퇴원을 하실 때 집으로 못 돌아가시잖아요, 바로는. 그럴 때 중간집 형태로 이쪽에서 건강이 회복될 때까지 거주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쉐어하우스에는 개인 침실과 화장실, 공용 주방과 샤워실 등의 시설이 마련돼 있으며 자원봉사자를 통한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원래 임대주택은 지자체한테 임대를 하게 되어 있지 않은데 저희한테 이 쉐어하우스 임대를 해주시기 위해서 국토부에서 법안을 좀 바꾼 걸로 압니다. 그래서 전국 최초로 시행되고 있는 쉐어하우스입니다.
삶의 질과 만족감을 높여주는 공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할아버지, 자주 놀러 올게요.
할아버지 곧 찾아뵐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당신의 바람과 진심을 담은 공간. 청양군 고령자 복지주택.